여러분, 요즘 댓글에 이런 글 많습니다. 국민연금 꼬박꼬박 냈더니 기초연금에서 8만원을 깎더라고요. 차라리 안 내는 게 나았네요. 이 말 절대 남 얘기 아닙니다. 2025년 현재 국민연금 수령자가 1인당 평균 82,000원씩 기초연금을 감액당하고 있고요. 그 인원이 무려 60만 명이 넘습니다. 오늘은 바로 이 문제, 내가 국민연금을 얼마 받는 게 가장 유리한가 정확한 기준과 전략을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모르면 손해, 알면 든든합니다. 좀 아는 아저씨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2025년 기준 감액 기준을 요약해 드릴게요. 자, 지금부터는 정확한 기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2025년 단독가구 기준 기초연금 최대 금액은 월 34만 3,510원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국민연금을 51만 5천원 이상 받게 되면 기초연금이 자동으로 깎입니다. 이걸 국민연금 연계 기초연금 감액제도라고 부르는데요. 최대 50%까지 기초연금이 삭감됩니다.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 60만원 받으면 기초연금 5만원 깎이고 70만원이면 약 6만 7천원, 80만원이면 약 7만 9천원, 100만원 받으면 무려 9만 7천원 감액됩니다. 65세 넘어서는 이거 현실적으로 큰 돈입니다. 왜 애매한 금액이 제일 손해냐? 자, 그럼 여기서 문제는 뭐냐? 국민연금을 52만원 조금 넘게 받는 분들이 제일 억울합니다. 왜냐? 기초연금은 깎이고 국민연금도 많다고 보기 어렵고 기초생활수급도 안 되고 이게 진짜 계륵입니다. 자, 실제 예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김모 씨는 국민연금을 월 51만원 받습니다. 기초연금은 감액 없이 전액 34만 3,510원 받게 되니까 매달 총 85만 3천원 정도를 수령하게 되죠. 반면에 박모 씨는 국민연금을 월 60만원 받습니다. 국민연금이 많다 보니까 기초연금이 8만원 정도 깎여서 실제로는 기초연금을 26만 3천원 정도만 받게 되고요. 그럼 박 씨는 총 86만 3천원 정도 받는 셈입니다. 결론이 뭐냐? 박 씨는 국민연금을 9만원 더 받지만 기초연금은 8만원이 깎였고 그래서 결국 총합은 고작 10,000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. 이럴 거면 국민연금 더 낸 보람이 없네? 이런 생각 드는 구간이 60만원에서 80만원 언저리입니다. 그럼 어디가 가장 유리할까요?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. 2025년 기준 가장 전략적인 국민연금 수령 금액은 약 51만원 전후입니다. 왜냐? 기초연금 감액이 거의 없고 국민연금도 최소한 확보하고 근로소득이 있으면 근로장려금까지 가능하고, 그리고 이 전략은 앞으로 더 유리해집니다.
2027년과 2030년엔 더 좋아집니다. 자, 앞으로 기초연금 어떻게 바뀌느냐? 2027년에는 기초연금이 최대 40만원으로 오르고요. 부부 감액률도 20%에서 10%로 완화됩니다. 그리고 2030년에는 부부 감액이 아예 폐지될 예정입니다. 이게 또 무슨 뜻이냐? 앞으로 기초연금이 더 좋아지니까 국민연금을 적당히 유지한 분들은 기초연금 혜택을 더 크게 받게 된다는 겁니다. 즉 국민연금을 감액 기준 이하로 맞춰놓는 분들이 2027년 이후엔 기초연금 최대치를 더 크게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반대로 국민연금이 많은 분들은요, 일단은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싫어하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잘 살아오신 겁니다. 그럼 국민연금 100만원 이상 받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? 여기서부터는 전략이 다릅니다. 기초연금 감액은 감안하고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. 그 방법이 뭐냐면 임의계속가입, 60세 이후에도 추가 납부가 가능하고요. 반납, 과거 수령한 반환금을 다시 납부 가능하고요. 추납, 예전에 보험료 안 낸 기간 지금 납부 가능합니다. 연기연금은 연금 수령을 미뤄서 최대 5년 36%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 100만원 받는 분이 연기연금 5년 신청하면 최대 136만원 수령이 가능하고요. 그런데 임의계속가입 4년, 연기연금 3년 할 경우 임의계속 4년 하면 8만원 추가되고 연기연금 3년 하면 24%가 가산되어서 최종 수령액 월 약 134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임의계속가입으로 월 20만원씩 5년 적용 시에 1년당 약 2만원 상승해서 최종 수령액은 월 약 110만원을 받습니다. 전략 조금만 써도 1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. 연기연금까지 활용하면 34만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내가 딱 저 구간인데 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국민연금을 50만원 전후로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 거의 전액 수령 가능하고 근로소득 있으면 근로장려금도 받을 수 있는 황금 구간입니다. 반면 국민연금 52만원을 넘기면 기초연금 감액이 무조건 시작되고 잘못하면 총합 수령액에서 손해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00만원 이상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은 감안하더라도 국민연금을 더 늘리는 전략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.
결국 얼마를 받느냐보다 어떻게 준비하고 언제 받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. 이 기준 모르면 10년, 20년 뒤에 왜 나는 매달 몇만 원씩 깎였지? 이렇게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. 국민연금 전략이 답입니다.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도 하세요. 그럼 연금은 언제 받는 게 제일 좋을까요? 60세의 조기연금, 63세 정상연금, 아니면 미뤄서 연기연금이 답일까요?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언제 받는 게 가장 이득인지 실제 사례와 수령액 차이까지 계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꼭 이어서 봐주세요. 혹시 지금 국민연금 얼마나 받으시는지 궁금한 점이나 억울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정책 만드는 분들도 여러분의 한 줄 한 줄 댓글 진짜로 참고합니다. 노후 설계 모르면 손해, 알면 든든합니다. 지금까지 좀 아는 아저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